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은 럭키박스를 개봉해볼 예정이에요. 사실 오늘 럭키박스는 캐릭터 럭키박스가 아닌 그냥 의류 브랜드고요. 지난번 비모랑 에스더버니 럭키박스를 올린 후에 럭키박스를 좀 더 소개해달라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캐릭터 럭키박스는 보통 이벤트나 행사 때 많이 나오는 거라서 매번 나오는 럭키박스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신사 럭키박스는 매달 7일마다 럭키박스가 오픈을 하고 럭키박스 종류도 다양한 브랜드로 나오거든요. 제가 오늘 리뷰할 이 럭키박스는 무신사에서 5만원 주고 구매한 아메스 월드와이드 럭키박스고요. 이렇게 사실 이 송장에 무슨 상품이 들어있는지 다 적혀 있어요. <laughs> 하지만 저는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이 송장을 읽지 않고 옷만 꺼내볼게요. 제가 5만원짜리를 구매했잖아요. 기본적으로 무신사 럭키박스는 제가 구매한 금액의 3배 정도 되는 가격의 상품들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안에는 15만원어치의 상품이 들어있을 텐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미리 다 공개가 되어 있어요. A, B, C 중에 어떤 게 나올 것이다. 3만원짜리, 5만원짜리, 7만원짜리, 10만원짜리 모두 봤는데 그 중에 가장 꽝이 없는 것 같은 럭키박스를 구매를 했어요. 개봉해 볼게요. 근데 엄청 큰 박스에 와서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이게 컬러도 약간 무난한 게 많은 걸로 구매를 했어요. 먼저 뭔가 큰데? 오! 확실히 알겠다. 이게 A박스 구성이었던 것 같아요. 오! 짠! 여기 이렇게 가슴팍에 아메스라고 적혀 있고요. 네이비 컬러의 그냥 후드 집업? 오, 기모. 기모 후드 집업이고요. 여기 이렇게 뒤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네요. 귀엽다. 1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후드 집업이 나와서 좀 작을 것 같은데? 이게 가격은, 오! 가격은 72,000원짜리 제품이에요. 오! 안에 기모고, 짠! 이미 처음부터 가격을 넘겼어. <laughs> 들어가긴 들어간다. 짠! 오, 되게 크다. 괜찮은데? 이 정도? 완전 내 취저. 짠!
품도 넉넉해요. 잠가볼까? 안에 제가 입은 티셔츠도 남성복이라서 엄청 큰데 짜잔! 이렇게 와, 마음에 들어. 이건 그냥 돈 주고라도 샀을 텐데. 후드가 중요한 거는 이 후드가 넉넉한지? 다음! 얇은데? 너무 얇은데? 짠! 이렇게 프린팅이 있는 티셔츠가 나왔네요. 아, 반팔티다, 반팔티. 짜란! 반팔티고요. 좋아, 좋아. 제가 검은색 티셔츠를 좋아해서 이거는 오! 39,000원짜리예요. 혼용률을 볼까? 혼용률 같은 게 안 써있네? 어쨌든 이렇게 반팔티고요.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그냥 반팔티입니다. 기장은 이 정도 되는 그냥 평범한 반팔티고요. 그러면 다음. 오오오오오! 가방 나왔다, 가방. 우와, 뭐야? 아, 이런 쿠폰도 들어있네요? 12%랑 10,000원짜리 쿠폰. 짠! 가방이에요. 가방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 스마일. 월드와이드. 이거가 끈 조절이 가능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크로스가 불가능한가? 크로스? 난 크로스백을 좋아하는데 제발. 짜란. 이렇게 끈 조절도 가능하고요. 가격은 엥? 가격이 안 붙어 있어요. 뭐지? 어쨌든 저는 이 가방을 원했기 때문에 짠! 매봐야지. <laughs> 이렇게 유행이나 계절감을 안 타는 그런 빈티지한 에코백입니다. 마음에 들어. 내부엔 아무것도 없어요. 포켓도 없네. 그렇습니다. 빈티지한 에코백이 하나 나왔고요. 다음!
다음이 마지막입니다. 짠! 오! 오! 오, 이뻐, 이뻐. 약간 줄인데. 짠! 52,000원짜리 맨투맨이 하나 나왔어요. 짜라란. 이렇게 회색 맨투맨에 앞에 연보라색 프린팅이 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거는 줄이에요. 그래서 한겨울에는 못 입을 정도로 조금 얇고요. 이제 좀 추운데 단독으로는 못 입을 정도로 얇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짠! 요 정도? 소매가 엄청 기네요. 이것도 남성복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기장은 또 힙을 넘고 짜잔! 이렇게 여유 있는 폼을 갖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제가 오늘 나온 옷들을 모두 착용해봤어요. 후드 집업, 맨투맨, 안에 티셔츠, 에코백까지 이렇게 모두 착용해봤고 5만원에 이렇게 옷과 가방을 받았어요. 심지어 제가 갖고 싶었던 이 가방을 갖게 돼서 오늘은 완전 핵이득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의류 럭키박스를 보여드렸어요. 옷 착용 컷은 뒷부분에 좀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